군함들 사이에서 갑자기 휘황찬란한 분홍색이 쫙 하면서 나타나는데 걸어다니는 표적침.
네, 멋있죠. 아, 너 그거 10tier짜리잖아, 야마토!
그럼 너도 10tier짜리 끌고 오든가! Reloading! Reloading!
아, 빅만씨 왜 이리 늦어요?
저기 죄송한데 빅맘이라뇨. 시작하자마자 사람한테 시비를 막 맞고시네.
반갑습니다. 그 도플라밍고입니다.
그 죄송한데 도쿠님은 도플라밍고가 아니라 루피한테 젓가락 바구니 댄스 가르쳐준 이사쿠 닮았거든요?
<laughs> 그 죄송한데요. 이사쿠라뇨. 안되겠다. 견문색 써야겠다.
안되겠다. 나 검은 수염으로 진화할 수밖에 없어.
<laughs> 갑자기?
세야 久しぶりだなアイス大将。人間の夢は終わらんね。
<laughs> 그 죄송한데 사람의 꿈을 잡아먹으셨나요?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둥그둥둥 도미 메세 치카라. この世のすべてを手に入れたゲームワールド・オブ・ワーシップ。彼の死が放ったハトコとは人々を海を枯れた。俺の最王か。俺と新規ユーザー를 위한 혜택欲しかったプロテイル探せ。この世のすべてをそこに置いてきた。男たちはウォーゲーミング目指し夢を追い続ける。世はまさにワールド・オブ・ウォーシップ時代。따라따 아리타케の夢をかき集め빠빠빠빠.
따다다다다다 듀라라 아키아츠메 따딴따따.
여러분들 덕분에 이번에도 찾아왔습니다. 왈도쿠님과 같이 The World of Warship Playing Commercial.
Alright.
이번에도 역시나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좋은 혜택들을 또 챙기고 왔습니다. 이벤트 패스 벽람항로 이렇게 콜라보레이션이 현재 이렇게 진행이 돼 있고요. Oh my god, look at this!
아, 예, 예.
퀸 엘리자베스! 이거 보세요. 이 영국 선만 보더라도 지금 벌써부터 가팔리에서 cup of tea,
오. <laughs> 아, 홍차 아니에요?
네, cup of tea 한 잔 말았거든요.
<laughs> 아.
자, 그 다음에 이제 2차 부산 같은 경우 이제 일본선, 예, 후소.
아, 후소. 후소 이쁘지?
보세요. 이 배 보세요. 지금 벌써부터 벚꽃 축제 가고 싶잖아요.
벚꽃이네.
벚꽃 밑에서 벌써 지금 야키소바 먹고 있는 상상되거든요.
<laughs> 야키소바요?
예.
<laughs>
그리고 이제 신규 유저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기 있는 링크에서 이제 타고 이제 다운을 받으시고 플레이를 하실 경우에 벽람항로 보급 화물 1개, 벽람항로 함장, 이 시마카제 벽람항로 함장 마찬가지로 후소, 일본 6단계 구축함 후부키, 그리고 프리미엄 계정 7일, 150만 credit and 600 gold 이렇게 얻을 수 있으니까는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링크에 접속을 하셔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유효기간은 6월 28일까지니까는 그 점 꼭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Yep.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진짜 이런 배 처음에 이제 되게 간지나면서 와, 바다 한가운데서 보여주는 약간 고인물룩 같은 거라고 생각했거든? 근데 시청자들이랑 하면서 느꼈어. 실전에서 이렇게 다닌다. 약간 이제 그거임. 걸어다니는 표적짐. 바다색이랑 비슷한 군함들 사이에서 갑자기 휘황찬란한 분홍색이 쫙 하면서 나타나는데 진짜 애들이 농담 아니고 다 나만 노린다니까 진짜.
<laughs> 와, 근데 왜 고의 전투를 해보자. 그러니까 가볍게 손풀기로 1대1 한번 해보자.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세요.
배 멋있죠?
진짜 상남자답게 아무것도 없는 말 그대로 바다에서 싸우는 겁니다.
야, 정면전이다. 야, 잠깐, 너 야마토인데? 너 후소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함장은 후소라 상관없다.
야, 이씨! <laughs> 야!
<laughs> 자, 가자!
아, 양심상 후소해야죠!
아, 그래서 함장 후소했잖아요.
아, 너 그거 10tier짜리잖아, 야마토!
그럼 너도 10tier짜리 끌고 오든가!
아니, 10tier짜리랑 6tier짜리랑 비교하네, 이 자식?
근데 이기는 방법 있음.
뭐?
내 공격 다 피하고 네 공격만 다 맞추면 됨. <laughs>
<laughs> 그거 마치 격투 게임에서 난 다 피할 테니까 너가 나한테 데미지만 주면 되나 똑같은 말 아니에요?
근데 메커니즘은 맞잖아. 자, 미사일이 어디로 날아올라나. 아, 찾았다. 저기 있네, 도쿤이.
좀 낮추면 되겠다. 어, 선해, 선해, 선해!
하이야!
아.
진짜? 진짜? 진짜 그런 파이트를 할 거야?
야야야, 이미 답은 없어.
진짜 그런 파이트를 할 거야?
오세개만. 야, 잠깐만, 체력 봐.
온다!
야, 잠깐만,
<laughs> 온다!
야, 잠깐만. 야, 마구나, 체력이 이게 맞냐? 야, 나름 4000 때렸는데. 마구나, 마구나, 나 너무 아파.
Reloading! Reloading!
아.
Reloading, come for me! 오케이.
아.
한 번 더!
우와.
우와.
맞아라!
야!
진짜 개역겨워, 너.
맘마맘마! 무기와라! 싫으다소!
아니, 6tier랑 10tier랑 뜨면은 당연히 내가 지지.
어이, 페도라보이! 내가 조언하다 하지! 전쟁에선 승리한 자가 적이다! 제가 한번 이번에는 엘리자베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배 이쁘다. 퀸 엘리자베스 이거.
그 이쁜 배를 개같이 부셔버렸다고요? 어느 한 친구가.
근데 진짜 솔직하게 말하면은 이 배 전쟁에 나가면 진짜 움직이는 표적지예요. 그냥.
<laughs>
다른 배들 바로 그냥 군침 흐르면서 Are you ready for the soldier 44 minutes Aye, aye, captain!
무슨 소리십니까?
하면서 바로 쏜다니까요. 이그소 데스와 야루와 이그소 데스와 미나사마 코법테이는 또꼬 데스와.
<laughs> 죄송한데 그 뒤에 데스하만 쳐붙인다고 해서 그게 다 귀족이 되진 않아요.
<laughs> 예. 오호호호호 세바스찬 코법 테이는 어디 있는 데스와?
<laughs> 아가씨 자꾸 이러시면 못 말려요.
<laughs> 야래 야래. 한 번만 더 이따구로 행동하시면 저희 와사바리 털어버릴 거예요. 야래 야래.
<laughs> 아니, 어떤 미친 집사가 그런 말을 해.
야래 야래. 못 말리는 아가씨. 따라라리라라라리라라 따리라라라. 호호호. 후소상 찾았는데 수아.
미리 예측.
세바스찬 당장 내 포에다가 얼그레이 티를 섞는데 수아. 저 녀석에게 따끔한 내 얼그레이 티 기술을 선보이는 데스와. 뚜두두두.
오, 화재 발생.
이 세바스찬 저 당장 끼는 데스와.
아니, 왜 이렇게 거칠어, 공주님이.
원래 바다의 공주님은 항상 거친 법이 데스와.
일로 와, 이 자식아. 일로 와, 일로 와.
아 무슨 문제?
어, 뭐야. 아, 무슨 뭐야? 아니, 뭐야, 이거.
<laughs> 격심된 데스와. 좋아, 이쪽에서도 정찰하는 데스와. <clears throat> 아 잠깐만, 내 파일럿 사마? 왜 그러십니까? 엘리자베스 사마. 그 갈 때 가더라도 티타임은 잊으면 안 되는 데스와.
왜 자꾸 영국어인데 왜 일본어가 들리죠?
아 그럼 진짜 제대로 해요.
해줘요, 좀.
I may pilot. I will get the take the cup of tea of one's time.
죄송한데 왜 해리포터가 들리죠?
아 아니 해리포터라니 무슨 소리예요?
아, 자꾸 해리포터 들려요.
Okay, indeed, I got a copy, that's why.
<laughs> 그놈의 데스와는 안 나올 수 없는 거야?
아 이건 귀족 영의 필수품이라고요.
아이, 뭐야.
좋아, 이제부터는 정면 승부다 테스와. The sheep who live, now you come to die. 격침 ですわ。このミサイル名前はアバラケダブラですわ。
야, 얘 한 명 나왔다, 한 명 나왔다, 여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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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 멈춰야 돼.
할 수 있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왜?
주세요.
지금 중요한 시간이야.
이게 핵특진이에요.
티타임인 ですわ。
아씨!
The Queen Elizabeth knows the real important thing. The tea time is very important.
아, 뭐해, 지금!
Oh, Captain, would you like some cookie with the bread? With some marmite?
화력 집중. 야, 좀 잡아봐, 엘리자베스.
어허, 후소상 티타임は重要ですわ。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 쟤 때문에. 오케이.
오호호호, 俺様の勝利ですわ。 신규 유저분들 이제 벽람항로 보급 화물이랑 함장인 시마카제랑 그 다음에 이제 또 후소 한 명 이렇게 또 얻으실 수 있고요. 6단계 구축함인 후부키랑 프리미엄 계정 7일, 그 다음에 150만 크레딧, 그리고 600금화 이렇게 얻을 수 있으니까는 기간은 6월 28일까지니까요. 그저 꼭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상 왈도쿤과 장마군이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안녕.
안녕.
재미가 있었다.
에이스다.